앉아. 곰이 앉아. 앉아. 곰이 앉아. 오, 앉아. 나를 바라보고. 곰이야, 꼬리 그만. 곰이야. 곰이야, 기분 좋아? 행복해? 오, 아무것도 안 나오죠? 오, 난리 났고. 곰이야.
또, 또, 또. 비행기. 비행기 타고 싶어? 엉망 울면 돼, 안 돼? 엉망 울 거야, 안 울 거야? 비행기 탈 거야? 뭐 엉망 울지 마. 소리 지를 거야, 안 지를 거야? 소리 지르지 마.
응. 비행기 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 엄마한테 물어보고. 뭐, 뭐 한다고?
아니네. 처음 타봐서 몰라.
아, 이거 언니 거고.
아,
오.
여기, 여기다 안 치워.
끝이에요, 이제? 비행기 타면 돼요, 이제?
아무나 안.
<laughs> 너무 귀여워.
기억한 건, 음, 어, 만화 언니들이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만화 언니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만화 언니 새로운 어, 이탈리아 언니예요. 근데 오늘 airplane, 음, 그 비행기에 탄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티비를 갈 거예요. 비행기를 갈 거예요.
어.
어, 출발하면 보여줄 거거든요.
어.
내 옆에 있는 사람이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니, 그렇게 해도 너만 봐, 카메라가.
성남아, 이거
어.
아니, 빨리 안녕하세요 해요.
비밀번호 다 네 생일이야.
아, 아.
집에 올 때는
화냈어?
어, 비행기 타기로 했는데.
뒤로 가.
뒤로 갔어.
꼈어?
빰빰 빠라바라.
딱 맞아?
였어.
가져오신 짐은 앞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We'll be departing shortly. Please place your carry-on.
맛있어?
아니, 앞에 차는 번호판이 없어.
왜?
<laughs> 몰라.
어머, 진짜 번호판이 없어. 번호판이 없어.
아니, 번호판이 왜 없어요? 아니, 저기에 오토 드라이브라고 어, 자동 운전이 있는데 그거는 그 사람이 타고 있어.
오토 driving이라고 써져 있고. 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이 아저씨 auto driving이라고 써져 있어.
어, 이 아저씨인데 근데 그냥 전면 보고 있어. 뭐 오토 드라이빙. 아니, 없어. 핸들 없어. 핸들 없어. 어떡해.
핸들이 없어.
어. 너 토끼 아니었어?
네, 내가 다는데. 나 무서우면 다 그래.
뭐라?
나 토끼인데
거기 위험하니까 여기 거기 너무 위험하니까 <laughs> 이모한테 앉아줄래?
무서워.
앉아줄래? 차 움직이면 너 위험하.
아,
앉으라고 했다. 앉아줄래? 고마워.
한 번도.
고마워. 아니, 너 어떻게 짱구 목소리를 내?
아니, 엄마가 이모 짱구 목소리 잘한다고 했어. 닉, 너는 언제 속상할 때야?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얼마나 어렸을 때? 너만큼 어렸을 때?
아, 네 살 때.
네 살. 네 살 때 왜 속상했냐면
어, 그 친구들 발로 차서.
헉, 친구들 발로 차도 돼?
아니, 그 친구들 너무 나빠서.
그 친구들은 나쁜 친구들이야? 그래도 이모는 새봄이가 나쁜 친구들이라도 아무리 나쁜 친구들이 있어도 발로 차는 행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나 혼내줬지.
아니, 잘한 게 아니야. 그럼 새봄아, 이모는 어, 맞아.
하지 말라고 했어.
어떻게 해야 돼? 친구들이 너를 괴롭히면 어떻게 해야 돼?
하지 마.
그랬는데도 괴롭히면
나 하지 마. 이거 내 친구야. 이렇게 했어.
헉, 그랬는데도 괴롭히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이 해야 돼.
아니, 어른이 돼.
어른한테 제가 나한테 뭐라고 했어요?
<laughs> 똑같이 하면 돼, 안 돼?
안 돼. 어, 왜 이렇게 미끈미끈해?
이렇게 딱 붙으라고.
왜 이렇게 미끄덩미끄덩해요?
엄마 세보여.
근데 왜 이렇게 미끄덩미끄덩 가는 거야?
거울 봐봐.
왜 이렇게 미끄덩 미 왜 이렇게 미끄덩미끄덩해?
딱 붙으라고, 딱 붙으라고. 탁 붙으라고.
왜, 왜 이렇게 미끌미끄덩?
떨어지지 말라고. 너 내 말 안 들려?
아, 딱 붙이라고?
<laughs> 누나! 아이고. 너무 귀여워. 아이고, 맛있다. 어.
그리고 이건?
이렇게 보면은 여기 두 개 시켰다.
아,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그러니까, 어, 어.
애기 자. 콜콜 자. 귀여워. 이거 먹어봤어, 언니?
어, 맛있어.
음. 그냥 새콤하네.
어머니 옥수수 줄게. 이모가 이거 시켜서. 달아, 달아. 이모가 시켜서 줄게. 그럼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직도.
음.
아니, 뜨거워.
그 치즈인가 봐.
봐봐.
치즈 맛 나는데?
금방 없었네.
맛있다. 와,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배추 그냥 준 거야?
음.
배추 저.
어, 해서 먹어.
가장 유명한 옥수수. 오, 그냥 옥수수인데? 나 안 먹을래. 보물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바지를 어떻게 한 거야?
왜, 왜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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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뭐 있어? 어, 이거 뭐야? 마이크야. 그냥 입에다 대면 돼.
아, 안녕하세요 해봐.
안 나가요.
낯선 사람이 부르면 안 돼요.
안 해요.
낯선 사람이 따라오라면 싫어요.
네요.
도와주세요.
주세요.
엄, 보물이에요.
엄마. 뭐래요?
트 해봐.
좋아해요.
새봄아, 보물아, 엄마가 지켜줄게.
엄마. 엄마. 엄마가 네, 네, 두,
좋은 꿈을 꿈꾸렴.
조금만. 이모.
불 켜?
네.
불 켤게, 이모가. 이리 눈부셔, 눈부셔, 이리 와.
네. 이모, 이모, 네, 또, 이모.
응? 응. 응? 응, 내려와. 보물아 너무 귀여워. 잘 잤어?
네.
밥 먹을 거야?
네.
밥 얼마나 먹을 거야?
네.
많이 먹을 거야? 찍찍이, 찍찍이 소리가 나?
아니요.
안녕. 누가 있어? 안녕. 한 번 더 쾅쾅쾅쾅.
깡깡.
할미야.
아니야.
어, 김보물. 기저귀를 왜 들고 왔어?
네.
해주세요. 기저귀 해줘요?
네.
알았어요. 기저귀 해줄게요. 이리 오세요. 너 부어, 얼굴 땡땡 부어가지고. 잘 잤어? 어디 가요, 우리?
뚜덩. 식당!
Let's go!
Let's go.
김세보, 밥, 밥 먼저 먹어야 돼.
아, 그죠?
밥 잘 먹을 거야? 밥 잘 안 먹으면 이모 저거 젤리 안 줄 거야. 밥 먹고 먹는 거야.
그냥 가져오기만 할게.
약속. 약속. 밥 먹고 먹는 거야.
그냥 가져오기만 할까?
아, 약속하라고. 밥 먹고 먹는 거야.
네!
꺼내.
우와.
도와줄게. 어, 그것도.
응? 호호호, 얌얌얌얌얌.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트 신청하기. 오늘 제가 맛있는 거를 먹을 소세지, 소세지, 땡이. 이거부터 먹을 거야.
따뜻하게 물을 찬물 안 마시거나 그런 것처럼 뭐 밥 죽으로 먹고 그런 거 아니야?
음, 맛있다. 음, <laughs> 음, 맛있다. 따땅, 따땅, 따땅.
어? 맛있어? 음, 맛있어?
응.
많이 먹어. 근데 보물아, 밥도 먹어야 되는데.
농농농.
우리 아야 했어?
응예, 응예.
네.
배. 배? 배 뭐야? <laughs> 보물이. 보물아, 이모 봐봐. 아, 뭐야.
배 꾹꾹 말랑말랑 해봐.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가자!
거야?
존나 힘들다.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돈을 주고 사진을 찍겠답니다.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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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
우와, 예쁘다. 아, 폰. 우와! 아, 끝났대?
어, 얘네 한 시간 해서 집에 갈 거래.
<laughs>
우와, 이렇게
어, 사인도 해준다.
안녕 안녕 한다.
아, 저기 또 있다! 우와, 가자! 어디? 와! <laughs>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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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도망간다.
아, 귀여워!
어, 저기 뭐 간다!
어, 간다! <laughs> 뛰어! <laughs> 우리 엄마, 우리 엄마! <laughs> 우리 엄마, 뛰어!
바이바이.
간다, 간다, 간다! 너무 처음부터 갑자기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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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다, 와! <laughs> 뛰어가지고.
아, 사진이
아, 우와, 안 펴졌어. 안 펴졌어, 봐봐. 어, 이거 어글리 코리안이야, 이거.
이거
이거 어글리 코리안이에요. 이러면 안 되지. 오호. 뭐 하는 거예요?
어, 모르시 자꾸 싸웠어 지금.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오오.
하나 획득했어.
이걸 올려야지 내가 쟤를 찍을 거 아니야.
알아서 네가 올리라 그래.
아, 엄마가 해.
아, 무서운데 그걸 올리지.
아, 나이가 몇 살인데 이게 무서워.
나 박령아.
Okay, Dumbo, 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올라간다.
아!
우리 올라가야지!
아!
<laughs> 우리가 올라가야지 얘를 찍지! 우리가 와! 내려간다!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우와! 우와!
어, 진짜 그만 올려.
왜? 재밌잖아.
성령아 진짜 그만 올려.
올라가!
어디야? 절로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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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범아 재밌었어?
응.
야, 재밌었냐고!
응.
김세범!
응.
대답을 안 해.
아, 이모 너무 힘들겠다.
아니야, 안 힘들어. 어.
세범 재밌었어? 대답 좀 해줘. 대답 좀 해!
야, 얘 가서 유모차. 아, 예뻐요.
물 마셔. 열두 시까지 놀아야 돼, 우리.
디즈니랜드 제가 오늘 물속에 있는 걸 깊이 가보고 인어공주를 볼 거거든요. 근데 이거 끝나고 누가 아이스크림 먹을 거거든요. 이 아이스크림이야. 기다, 기다, 기다. 미니도 안녕.
안녕.
안녕, 미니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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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응,
니모도 있다, 니모.
물고기 있어.
응. 닉. 봐봐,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진짜 닉이랑 엘레폰이 만드는 거였어.
애들 하나씩 줘.
이거 타, 이거 하고 눈치 게임 성공했나 봐.
없어, 오늘 없지? 어어.
우리 되게 겁먹고 왔잖아요.
햄?
아니, 안 다행이야.
햄?
다 왔나 보다.
얘는 뭘 했는지 몰라.
그래도 막판에 막 안녕 했지.
봐봐, 엄마 말 때문에 영어
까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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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구.
개구리 소리나?
안녕.
진짜 웃겨. 먹다, 먹다가 참. 어, 깼어, 깼어, 깼어.
괜찮아. 누워도 돼. 어, 누워.
아, 내가 보기엔 그 엔트리 자리 아무 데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세 명 자리랑 우리 두 명 자리랑 같- 다른데.
자, 눈 감았잖아. 눈 감고 있잖아.
방금 눈 떴잖아.
아니, 계속 깜빡깜빡 하는 거게. <laughs> 진짜 웃겨.
주디, 우리 지금 어디 가?
응. 우리 지금 디즈니랜드 가.
너 이름 뭐야?
주디라고.
나는?
니기잖아.
신발 여기 있나? 신발 바닥에 있어요. 하, 하나, 둘, 셋.
출발!
뽀뽀.
어, 나 타월 있는데.
뽀뽀.
내가 더 예쁘게 할래.
내가 더 예뻐야지.
응, 그래. 너도 예쁘게 해.
갑자기 화장해서 자신감이 막, 와! 막, 아! <laughs> 세봄이. 주디! 안녕. 충성!
不担心。哦，一颗猪蹄。
어, 좋아? 좋아?
나! 안 돼! 어야!
우와.
是光照亮那黑暗，是光让我们今夜共度。
우와. 엄마, 여기는 이모 침대예요.
응.
오물이도 맛있어?
네.
얼마나 맛있어?
아, 아.
<laughs>
아우. 아빠. 아우, 있어요. 알려요.
맛있어?
음. 음. 음.
보, 보물, 보물 일로 와봐.
이게 그렇게 그냥 지금 그렇게 하고.
일로 와봐.
음.
어떻게 먹어?
아빠.
얘 어떡해. 이 애교, 애교. 보물이.
니가.
어, 찍어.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봐.
왜 이렇게 팔짱 끼고 있어, 무섭게?
나 집이 알기 때야, 알겠지? 난 경찰이 됐습니다.
그런 어눌한 말투로는 경찰 할 수 없어.
난 경찰이다.
경찰 아닌 것 같아.
난 경찰이다. 난 경찰. 난 경찰.
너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어? 야, 너가 도둑한테 납치당하겠다, 야.
난 경찰.
너 할 수 있는 말이 난 경찰밖에 없지? 난 경찰 말고 할 수 있는 말 있어? 해봐.
난 경찰. 난 경찰. 저는 커서 경찰이 될 거예요.
그래요?
경찰. 내가 경찰이 됐어.
어디 가요? 우와. 어. 동방명주가 보이다 만다. <laughs> 어. 한 입만 먹어보자.
내 거 뺏어먹지 마.
그래, 네가 본 거잖아.
아, 빨리 줘. 빨리 주라고, 성경아.
어. 어, 중국. 이게 뭐냐면 이 두부피 알죠?
두부피?
두부피에다가 돼지고기 넣은 거라는데요. 배추 같은데?
가온에 그럼 세 개 먹어.
뭐, 아, 뭐 칠리 새우 이런 거 아닐까요?
그건 치.
모르겠어. 킹 같은 느낌.
괜찮아?
응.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안 돼, 안 돼. 거기다 뱉으면 안 돼. 안 돼.
맛있겠다. 이게 홍수육.
진짜야?
동파육이랑 똑같은데 홍수육이랑 그런다. 비계가 엄청.
밥이랑 같이 먹고 너무 더 맛나네.
어. 음. 이건 뭐야?
이거는 얘네가 추천해 준 건데.
이거 저건데? 전복인데 조그만 전복.
여긴 다 전복.
소리가.
음, 전복 맛있다.
자, 볶음밥.
탱탱하고.
음, 맛있다. 동우리를 이걸 한 먹여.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해줬어? 너무 많이.
아, 엄마. 이거 손 쫙 펴. 이거 할머니. 이거 이모 주고 와. 주고 와. 너 건 줄게.
어떤 맛나?
음, 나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나랑 엄마는 이 인실. 와, 근데 그래도 사 인실이 있네.
야, 기다려.
이야.
아무리
와, 좋다. 너무 시원하다. 우와. 애들 때문에 우리가 사진을 제대로 찍은 게 없어.
어.
애들 사진도 없어.
업그레이드 하길 잘했어요. 만약에 그런 저기.
방은 좁아요?
어.
좁긴 좁아.
어.
이거 이모 얼굴에 누가 그랬어? 너가 그랬잖아! 수건 케이크래.
수건?
어, 수건. 짜자잔.
그게 무슨 수건이에요?
수건처럼 생겼잖아. 짠, 생각보다 엄청 작아. 와.
아, 토끼 신발 사러 가야 되겠다. 우리 보물이.
말해.
돈 그렇다. 그 신발 비싼 건데.
이상하게 장미도 그렇고 향기가 없어졌어 옛날보다.
이거 조금 먹었어? 깨물어.
그 다 재배잖아요.
깨물어.
응.
노지에서 햇볕 생기는데
아, 조금 먹어봐.
어머, 얘 노란 거 뭐야?
깨물어.
비닐하우스에서
얘는 수국이고 얘
음, 쫀득쫀득해. 얼려 먹었어야 됐나? 너무 막.
안 돼요.
무서워. 할미 좋아하시, 할미 싫어 좋아.
아!
초콜릿.
링야오 링오. 으이? 어디 가세요, 애기 엄마?
몰라요. 가기 싫어요.
웃으세요. 하하하. 웃으세요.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
<laughs> 어, 저기 가고 싶어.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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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엠 에프 케이, 에프 케이, 어. 내 신발 엄청 쫄아해졌어. 띠로리. 추구미가 너무 다른. 이거 어떡해? 대박 귀여움. 안 살 거지만. 저희 언니가 사줬어요. 언니 고마워. <laughs> 엥? 예쁘지 않아? 예뻐요. 안 어울려요. 내려두세요.
X 到啊，对对，有有有尺码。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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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몰라요. 아, 근데 막 이렇게 떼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붙여도 되는 거야? 예쁘다. 그래, 예쁘다. 아, 좋다. Thank you.
저래서 한번 받쳐야 돼.
우리 엄마한테 올래? 언니 옆에서 티비 볼까?
짜파게티도 있고 밥도 있잖아. 너 사골 있지?
응. 아니, 사골은 다 먹었고.
응, 사골 있어.
언니 뽀뽀!
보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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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해줘.
만세! 예! 안녕!
보물아 예쁜 짓, 예쁜 짓, 예쁜 짓.
어, 공주다. <laughs> 우와, 저 건물이야. 저 건물 안에 있다고 해서. 우와, 우리 세범 좋아하겠다.
장더, 타더 가방, 타더 파우즈.
일단 앉아. 기분이 <laughs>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因为来上海都会去外滩。
하오.
하오.
음, 머리에 꽃가루도 뿌려주고 있어 지금.
可以呀。
오.
我感觉够了，再贴就有点过了。
눈, 우와.
얼굴 화려, 머리 화려.
옷 화려.
화려, 화려. 저번 보이자. 거의.
오. 그니까 뭐 여기서 연결해 주는 거야. 오.
왜? 왜?
중국에 달린 아주 아름다운 요정이.
九尾狐。九尾狐。对。
<laughs> 진짜 웃겨. 어쩌저쩌. 우와. 와. 우와. 너무 멋있다. 집에 너무 가고 싶어요. 어, 우리가 일 등이다.
아니 우리나라 아저씨들
토마토.
No, it's not tomato, it's tomato.
물수건으로.
와.
아, 굴 아니야 먹고.
맛있게 먹어. 어떻게 말해?
Enjoy your lunch.
뭐라고, 뭐라고?
Enjoy lunch.
너무 귀여워.
아, this.
맛있겠다.
오, 어, 오케이. 세범아 이거 줄까?
And uh, what we are servicing is our handmade soy sauce. We didn't serve a lot because we seasoned shrimp before.
물갈이 찍어서 나왔어. 이름 찍어서 나왔어.
아저씨가 국수.
한 번도 못 봐.
따따.
와, 시금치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그 시금치?
네, 하나 큰 게.
아, 해야지.
수건 케이크 먹을까? 하나 또.
아니.
가자, 일어나.
노숙자들이 한잔 하셨나봐요, 노숙자님들.
어, 아빠가 미안하다.
응, 어. 우와.
Can I open it?
Yes.
손으로 여기 잡고.
봐봐.
엄청 달 것 같은 느낌이 막 이게 한 세트가.